강아지는 키운 지 오래돼가지고.
네. 강아지랑 고양이랑 워낙 다르잖아요.
근데 저희 고양이도 약간 개냥이라서
고양이에요? 아. 얘네들이 자유롭게 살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조금은 말을 들어줬으면 하는 <laughs> 그런 바람이 있어요. 애들하고 그리고 서로 싸우지 말고 아주 조금만 말을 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이고 얘들아.
그거 있네. 응, 응. 손에 뭐 있지?
복삼아!
네, 열무는 여기가 꼭 칼자국 같아. <laughs> 교포 칼자국 같아.
응, 응, 왔어, 왔어.
교포 칼자국.
칼자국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용기 내서 왔어.
여기, 달복이 왔어.
용기 내서. 우리 겁쟁이 달복이가.
알았어. 니네 예뻐.
32마리랑 이제 따님이랑 같이 계신데 어떠세요?
네. 얘네들 너무 귀엽고 좋은데 좀 힘들죠. 힘들기는.
그 따님은 영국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시골로 내려온다고 했을 때 좀 반대하시지는 않으셨었어요?
네. 처음에는 좀 반대했죠. 반대하고 얘가 아까워가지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얘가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는 저도 요새는 되게 보람을 느껴요.
맞나?
정말 정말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람이 다 자기한테 정말 필요한 그런 자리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우리 딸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자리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새는 열심히 도와주고 있어요. <laughs> 시골에서 동물을 이렇게 서울에서처럼 막 그렇게 유해하거나 그렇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여기도 엄청 관심이 있고 그렇게 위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32마리 아이 중에 좀 가장 이제 눈에 밟히거나 좀 애착이 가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예, 있어요. 그거는 저는 그러니까는 이쁘게 생겼다든가 말 잘 듣는다든가 그거보다는 그냥 약해서 애들이 많으니까 치이는 애들 있잖아요. 저는 그런 애들한테 그래서 마음이 가고 애착이 가고 항상 옆에 둬요. 불안해서. 이렇게 애들이 많으니까 되게 사랑을 해준다 해도 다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 위주로 해주게 돼요. 예.
근데 왜 자기 먼저 들어가? 같이 들어가야지.
응, 그랬어, 그랬어, 그랬어. 어이구, 이뻐라. 응. 아이고. <laughs> 하울이.
그리고 하울이 안 나왔어.
하울이 약간 무서워서 그러나.
응.
뭐가 어디가?
하고 들어가려고.
더 시원해.
응, 더 시원해.
<laughs>
강아지들 같이 케어하시기는 조금 <laughs> 수월하신 거죠?
네, 그럼요. 얼마나, 그리고 너무 든든하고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있어줘서 정말 너무 감사하죠. 저 혼자 있었으면은 못했을 거예요. 이렇게. 예, 못했을 거예요. 같이 계셔주니까 제가 용기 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네.
집에 가훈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가훈까지는 아니고 그냥 제가 생각한 건데 그냥 사는 동안 행복하게라는 그거를 제가 모토로 삼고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만 그렇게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사는 게 아니라 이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 그리고 나아가서 모든 동물들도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야말로 얘네들이 이름을 알리는 거에 그런 걸 느끼는 것도 아니고 무슨 명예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행복하게만 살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얘네들을 돌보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행복하게 해주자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가만 있어. 아이, 하지 마라.
아,
어.
아이 귀여워.
관리할 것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 털 뽑아주시고 하는 것.
네, 그럼 많죠. 예, 하루 종일 얘네들 관리죠. <laughs> 이렇게 털도 이렇게 뽑아줘야 되고, 빗도 빗겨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벌레 같은 것도 있는지 보고서는 해줘야 되고, 간식도 줘야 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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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애들이 하도 많아서 간식도 정말 주기 너무 힘들어요. 얘 주고 나면 벌써 얘네 또 벌써 다 먹었다고 또 야단하고. 아우, 시원하다 우리 달복이. 그치? 응? 달복이 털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 그치? 또보가 딱딱하게 있어가지고 우리 달복이가. 응?
엄마가 뽑아주니까 가만히 있네. 내가 뽑아주면 뭐라 그래.
그래? 응.
그죠, 마린이? 마린이, 마린이 어린이. 마린이 어린이. 우리 마린이 어린이 이제 말 들을 수 있겠어? 응?
어려운 거.
응? 마린이 어린이, 응? 말 들을 수 있겠어?
딴 건 다 몰라도 그건 안 돼.
<laughs> 말 듣는 건 절대 못해. 응? 마린이 어린이. 그건 너무 바라는 건 아니야. 응? 범복이 어린이. 마린이 어린이. 응, 걔 하나야? 응. 어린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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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들.
엄청 행복해 보이네. <laughs>
<laughs> 아이, 그랬어? 음.